경칩도 지나고 봄의 기운을 받기 위하여 오늘은 충주 종댕이 길을 찾았습니다. 마지막재에서 좌회전하면 바로 종댕이 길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에 충주호 수변 관광 개발 안내가 있고 짐와이어, 케이블카, 충주호를 가로지르는 출렁다리까지 갖춰지면 충주가 관광도시로 발돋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에 주차하고 도로 우측 둘레길을 따라가면 종댕이 길이 나옵니다. 중간에 차량이 주차된 두 곳에서 가셔도 되지만 내려가는 길이 급경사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종댕이길 진입로 입구에 차를 주차하고 마운트 체스크 스크랩 거치대를 가슴에 장착하고 촬영하면서 종댕이 길을 걸어보겠습니다. 도로 중간 지점에 차량이 주차된 장소에서 우측 급경사로 내려가면 정면에 보이는 정자가 나옵니다. 정말 소박한 생태 연못에는 제법 많은 개구리 알이 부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르막에 있지만 마지막 화장실이 있습니다.
제일 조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잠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호수 가운데 별 모양도 보입니다. 단양, 제천 청풍에서 물이 들어오는 길입니다. 제일 조망대에서 길을 재촉해봅니다. 종댕이 다님길에 열 개의 종이 달려 있습니다. 그냥 지나치면 힘들게 다신 분의 성의도 있고 달려있는 종의 존재 이유가 없기에 한 번씩 건드려 봅니다. 작은 고개를 넘으니 숨 돌리고 쉬어가는 팔각정이 보입니다. 가슴이 확 트이게 하는 시원한 바람을 가슴 깊이 담아봅니다. 시원한 바람 머금고 발걸음을 채근해 봅니다. 여기 돌무더기는 오십팔 년도까지 지네가 엄청 많았다고 합니다. 종댕이 길 중간중간 지점에 땀을 식힐 수 있는 정자나 오두막 쉼터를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까지 온 길에 쓰레기는 전혀 볼 수 없었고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고 여기 다녀가신 분들 인성이 훌륭하십니다. 제이 조망대에 도착했습니다. 그냥 지나갑니다. 멀리 충주본 댐이 보입니다. 소나무 군락지, 피톤치드 솔숲을 지나갑니다. 소원 바위가 있습니다. 요즘 되는 일도 하나 없는데 기왕 소원을 빌 거면 통 크게 로또 일 등을 빌어봅니다. 나는 로또 일 등에 당첨된다. 로또 일 등. 저쪽에 출렁다리가 보입니다. 지나칠 수 없어 내려가 봅니다. 출렁다리가 작고 소박합니다. 여기서부터가 짧지만 종댕이 길 힘든 오르막 길입니다. 오늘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딱따구리가 벌레를 잡는지 아니면 집을 짓는 건지 나무를 쪼고 있습니다. 너를 볼 수 있어 행복하구나. 좋은 일만 있거라, 딱따구리야.
다시 잠시 오르다 보니 좀 전보다는 작은 녀석이 나무를 쪼고 있습니다. 너도 행복하거라. 좌측으로 심항산 오르는 길이 보입니다. 이제 몇 분만 가면 출발지 숲해설사무소가 나옵니다. 가온길 정상과 봉수터 가는 길입니다. 처음 출발지에 도착했습니다. 멀리 출렁다리가 보입니다. 이제 늦은 점심을 먹으러 주변 마지막째 맛집을 찾아갑니다. 이 식당은 짬뽕과 짬뽕밥이 정말 맛있는데 국물이 일품입니다. 맛있게 늦은 점심 먹고 귀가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